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읽어주는 책, 다둥이 책아빠. 오늘은 책아빠 백십육 일차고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할머니 집에 가다가. 다 같이 할머니 집에 가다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보러 갈게요. 차미는 오늘 혼자서 할머니네 집에 놀러가요. 차미야, 잘 다녀오너라. 숲속을 지날 때 조심하고. 엄마가 집 앞에까지 나와 손을 흔들며 말했어요. 네, 엄마, 걱정 마세요. 차미도 손을 흔들며 말했어요. 차미는 오솔길을 지나가는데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차미는 얼른 소리가 나는 곳으로 달려갔어요. 찌찌, 우리 좀 구해줘. 다람쥐 세 마리가 웅덩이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었어요. 그래, 내가 꺼내줄게. 차미는 다람쥐 세 마리를 꺼내주었어요. 찍찍, 정말 고마워. 자, 이거 받아. 다람쥐 세 마리가 차미에게 알밤 세 개를 주었어요. 차미는 알밤 세 개를 바구니에 넣고 다시 길을 떠났어요. 오솔길을 지나자 진흙길이 나왔어요. 차미는 진흙길을 한참 걸어갔어요. 그런데 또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누가 우리 집을 파헤쳐 놓았어. 우리 집 좀 고쳐줘.
가까이 가보니 두더지 두 마리가 울고 있었어요. 걱정 마. 내가 고쳐줄게. 차미는 두더지네 집을 고쳐주었어요.
정말 고마워. 자, 이거 받아.
두더지 두 마리가 차미에게 고구마 두 개를 주었어요. 차미는 고구마 두 개를 바구니에 넣고 다시 길을 떠났어요. 진흙길을 지나자 숲이 나왔어요. 차미는 조금 무서웠지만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차미가 큰 나무 밑을 지나는데 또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딱딱딱딱딱. 나무 덩굴에 엉켰어. 딱따구리
네 마리가 소리쳤어요. 기다려, 내가 풀어줄게. 차미는 딱따구리 네 마리를 풀어주었어요.
딱딱딱딱딱. 정말 고마워. 자, 이거 받아.
딱따구리 네 마리가 차미에게 다래 네 개를 주었어요. 차미는 다래 네 개를 바구니에 넣고 다시 길을 떠났어요.
한참 걸어가자 꽃밭이 나왔어요. 참이가 꽃밭을 지나는데 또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발에 가시가 박혔어. 커다란 멧돼지 한 마리가 절룩거리며 말했어요. 아, 아프겠다. 내가 빼줄게. 참이는 멧돼지 발에 박힌 가시를 빼주었어요. 정말 고마워. 자, 이거 받아. 멧돼지 한 마리가 참이에게 꽃 한 송이를 주었어요. 참이는 꽃 한 송이를 들고 다시 길을 떠났어요. 참이는 한 손에는 알밤 세 개와 고구마 두 개와 다래 네 개가 든 바구니를 들고 다른 한 손에는 꽃 한 송이를 들고 신이 나서 뛰어갔어요. 그때 갑자기 숲속에서 커다란 호랑이 한 마리가 튀어나왔어요. 으아! 참이는 너무 놀라서 뒤로 넘어질 뻔했죠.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참이는 있는 힘을 다해 도망쳤어요. 참이는 달리고 또 달렸어요. 호랑이가 바로 뒤에서 참이를 잡아먹으려고 입을 크게 벌렸어요. 바로 그때 두더지 두 마리가 나타나 호랑이에게 흙을 마구 뿌려댔어요. 아이고, 내 눈이! 호랑이는 눈이 아파 펄쩍펄쩍 뛰었어요. 아! 호랑이는 눈이 아픈 걸 꼭 참고 다시 참이에게 달려들었어요. 바로 그때 다람쥐 세 마리가 나타나 호랑이에게 밤송이를 마구 던졌어요. 아, 따가워! 호랑이는 쉴 새 없이 떨어지는 밤송이 때문에 온몸이 따가워 어쩔 줄 몰랐죠. 아! 호랑이는 화가 머리끝까지나 있는 힘을 다해 참이에게 덤벼들었어요. 바로 그때 딱딱딱딱딱 딱따구리 네 마리가 나타나 호랑이를 마구 쪼아댔어요. 아이고, 아파! 호랑이는 두더지 두 마리와 다람쥐 세 마리와 딱따구리 네 마리한테 연거푸 당하자 온몸에서 힘이 쭉 빠졌어요. 호랑이는 비틀거리며 뒷걸음치기 시작했어요. 언제 왔는지 멧돼지 한 마리가 힘껏 호랑이를 받아버렸어요.
호랑이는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치다가 깊은 강물에 풍덩 빠지고 말았죠. 호랑이는 허우적거리며 살려달라고 외쳤지만 아무도 호랑이를 구해주지 않았어요.
얘들아, 정말 고마워. 나랑 같이 우리 할머니네 집에 가자.
참이는 다람쥐, 두더지, 딱따구리, 멧돼지와 함께 할머니네 집으로 갔어요.
할머니, 참이 왔어요.
할머니는 참이가 동물 친구들과 함께 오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참이는 할머니에게 숲속에서 있었던 일을 모두 이야기해 주었어요.
저런, 정말 큰일 날 뻔했구나. 모두들 우리 참이를 도와주어서 정말 고맙다.
할머니는 맛있는 음식을 잔뜩 차려주었어요. 냠냠냠냠 짭짭짭짭. 참이는 동물 친구들과 함께 할머니가 차려준 음식을 맛있게 먹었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는 해가 지네요. 밤이 오네요. 다 같이 보러 갈게요. 하루가 저물고 있어요. 이제 그만 놀아야죠. 엄마가 말해요.
장난감 치워야지.
해가 지고 날이 저물고 있어요. 엄마가 말해요.
벌써 밤이 오네.
땅거미 가지고 밤이 오고 있어요. 엄마가 말해요.
이리 온, 안아줄게.
여덟 시 종이 울리고 어둠이 드리워져요. 엄마가 말해요.
책 읽어줄게.
밤이 오고 있어요. 잠잘 시간이에요. 엄마가 말해요.
우리 아가 자야지.
아주 가까이에 밤이 오고 있어요. 엄마가 조용히 노래를 불러줘요. 이제 밤이에요. 주위가 온통 깜깜해요. 엄마가 말해요.
곰인형도 같이 자야지.
이제 밤이에요. 달이 살짝 떠올라요. 엄마가 말해요.
이제 자야지.
이제 밤이에요. 귀뚜라미가 울어요. 엄마가 말해요. 좋은 꿈 꾸렴. 깊은 밤이에요. 달빛이 온 세상을 비추어요. 엄마가 말해요. 눈을 꼭 감으렴. 깊은 밤이에요. 하늘에는 별들이 반짝여요. 엄마가 말해요. 잘 자라, 우리 아가. 우리 친구들 잘 자요. 안녕. 아빠가 사랑해.